말고 책방에서 한 거 이래 20
저 같은 비전문가가 봐도
이렇게 둘러보겠노.
정도.
안타까운 거 첫 번째 한 가지는 일단 조명이
소리
저거는 조명이 좀 부족하긴 하네.
이거는 그냥 요 의자 붙이가 관객
그냥
저기 거리
앞에 안 차거든. 책방 같이 그냥 그런 느낌으로 한 거라. 그냥 이게 생각난데 이래 NPR 같이 이래 하는
빛나는
저 향수는 그거 아닙니까?
그래 그 쪽에 맞죠.
그런가?
요거를 이렇게 아까 그 로고 조금만 하셔도 이게 훨씬 화사해 보이거든요.
사랑스러운 미소가
이거는 누가 올려갖고 이제 유튜브에 그냥 올려놓은 거죠.
누가 손기문이 피아노?
잊혀지지 않는 너의 안녕 다시 볼 수 있을까?
그때 여기 와서 치셨던 분 아니에요?
세월은 흐르고
이거 노래 부르시는 분 누구죠?
박재홍이라고
혼자 이렇게
블루스 잘 하는
손기문이란 분이 우리 카페에 가입되어 있을 건데 아닌가?
거리 언덕
있을 수도 있고 내가 가입해놨을 건데
제가 여기 왔을 때 직접 인사하고 내가 가입시켰거든요. 저부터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.
고이 고이
일단 몇 가지만 챙겨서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지원금들 받아서 그 돈 쓰시고, 예,
예, 예. 그러니까 그거 아까 알아보고 지원금 그거 알아봐야지.
예.
창업 지원 진흥원?
그 많은데 지금 우리가 제조나 뭐 이런 스타트업 쪽이 아니잖아요.
예, 예. 예, 예, 그러니까요.
예, 근데 이거를 스타트업화를 해야 돼요.
아,
자, 첫 번째, 이 예술인들은요, 이런 제조라든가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중기부라든가 뭐 산자부라든가 등등에서 주는 자금을 받기가 힘들어요.
그렇죠. 예,
그래서 콘텐츠 진흥원 정도밖에 없습니다.
아,
또 이 시나 구청에서 따로 이렇게 요새 그 공연들이 안 되고 하니까 이제 이런 것들 면에서 주시는 자금도 있습니다.
예. 아,
구도는 괜찮은데 조명만 달아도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.
그러면 이것만 가지고는 그
조명.
이건 그냥 유튜브 그냥 관객이 그냥 해요.
한정된 시장에서 서로 올라가는 거예요.
그래도 위에 불만 좀 켜면 좋았을 것 같아.
맞아요.
그래서 이걸 가지고 조금 틀어야 돼요.
이거는 영상을 찍으려고 한 게 아니고 공연할 때 그냥 한 거예요.
우리가 그냥 단순히 유튜버로서가 아니라 이 컨텐츠와 아이템을 가지고 어떻게 창출할 것인가.
아까 NPR이나 저같이 그 영상 찍으려고 한 게 아니고 그런데 이런 컨셉으로 인기가 많다는 말을 내가 보여주려고.
그래서 스타트업의 모양새를 갖추게 되면은 중기부 등에서 뭐 줄 자금 널려 있어요.
이 거리 언덕
그럼 이런 걸 가지고 아까 이제 홈페이지 같은 것들도 만들 수 있고
그대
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죠.
위로네요. 그대 고이 보내요.
형님 오늘 저
나이는 12시 30분.
내가 오늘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술 마실 때 담배 냄새가 이렇게 난다는 게 너무 좋고, 이게 담배는 안 피워도 옆에 냄새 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, 예.
어머, 정말요?
요즘 그런 데가 없잖아. 일본에 오키나와에 몇 년 전에 갔을 때, 와, 나는 그 집 가서 너무 좋더라. 옆에 다 담배 피우고 있고, 술집은 그냥 안에 담배 연기로 가득 차 있어. 하나같이 모든 테이블 담배 <laughs> 피우고 있어. 남자가 여자가 다 피우고 있어, 이게. <laughs> 참 특이한 동네들.
그 담배 지금 많이 핀다고 그거 역설 아니시죠?
아니지? 난 냄새를 좋아한다. 담배 되게 좋아하지. 내 진짜 담배 옛날에 많이 피웠다.
그러면은.
<laughs>